이 경험적으로 봤더니 우리도 그때마다 예측을 하죠. 아, 앞으로 이런 기술이 나올 거다. 앞으로 이런 기술이 나올 거다. 예측을 하는데 항상 제 경험에 의하면은 내가 예측한 것보다도 변화가 항상 빨랐다. 몇 년 후에 이거 나올 거다 했는데 그보다 훨씬 먼저 나왔어요. 사람과 사람이 통화하는 게 전화잖아요. 근데 사람과 기계가 통화할 거다. 지금 사람과 기계가 커뮤니케이션을 많이 하죠. 그러면 앞으로 뭐가 예측됩니까? 이제는 기계와 기계가 통화할 거다. 지금 사물의 인터넷. 인간만 인터넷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 신발과 여러분의 냉장고와 여러분의 뭐 셔츠가 커뮤니케이션 하지 않습니까? 이런 변화의 패러다임이 굉장히 많이 오는 부분이고, 특히 이제 뭐 20, 30년 후를 얘기를 한다면 저는 IoE, Internet of Everything, Internet of People 해서 지난 10년간은 인터넷 유저가 인간이었죠. 앞으로는 인터넷 유저가 인간은 물론이고 다양한 사물, 다양한 센서 이런 게 연결되기 시작하면 지금 인간만이 인터넷을 이용하면서도 인터넷 이렇게 먹고 사는 인터넷 경제를 일궈내는데 인간은 지구상에 다 합쳐봐야 70억 명밖에 안 됩니다. 근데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물건들이 인터넷과 연결된다면 어마어마한 변화가 일어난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과거에 부산에서 신발을 열심히 만들었죠. 대한민국이 만든 신발이 3억 명의 발에다 신발을 신겼어요. 전 세계에. 한때.
네.
그러나 지금 부산에 가보면은 신발 공장 단 한 개도 없습니다. 그럼 우리는 뭘 해야 되냐? 중국에서 나이키가 50불짜리 신발을 만들어 오면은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신발이라는 프로덕트, 아교로 붙여서 만든 프로덕트를 칩을 꽂아서 다양한 센서를 바닥에다 붙여서 내가 신고 다녔더니
네.
지능화된.
얘가 나를 detect를 해가지고 sensing을 해서 클라우드에다가 계속 데이터를 보내요. 그게 5년, 10년이 지나면은 내 정보가 5년, 10년간 쌓이게 되죠. 그걸 나는 빅데이터가 아니라 딥 데이터. 깊다. 나만을 위해서 깊게 만든 데이터 공간이 생긴다 이거죠. 빅데이터는 거대한 데이터잖아요. 철광석으로 따지면 철 함량이 작지만은 어마어마한 철광석. 이거는 전부 에너지를 떼서 철광을 녹여야 이만큼 철이 나오죠. My deep data는 철광 함량이 굉장히 높은, 그러나 양은 얼마 안 되는. 이거는 그냥 간단히 가공하면 어마어마한 철이 쏟아져 나오잖아요. 그래서 빅데이터 and 나는 이제 딥 데이터라는 개념을.
아니, 딥데이터 차관님 뭐야 아이디어였어요?
빅데이터?
딥데이터.
딥데이터는 내가 이제 생각했어요.
오, 새로운 용어.
그래서 이런 걸 본다면은 앞으로 미래에는 어떤 물건이든 눈에 닥치는 대로 보이는 물건을 인터넷과 연결을 하고 거기다가 소프트웨어를 심게 되면은 프로덕트로서의 물건이 서비스로 바뀌어버린다. 서비스로 바뀌면서 어마어마한 value가 올라가는 거다. 거기에 창조경제의 어마어마한 잠재력이 거기에 깔려있다.
네. 자, 질문. 네.
아.